빅튜브입니다. 의료인이 아닌 분들은 큰 관심이 없지만 의료인들에게는 관심이 있는 주제, 의료인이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을 때 의료인 면허를 취소하는 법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어떤 집단의 의견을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제 생각입니다. 일단 지금 뭔가 바뀐다고 하면 바뀌기 전에는 어땠는지 알아봐야겠죠. 지금도 비슷한 법이 있습니다. 의료 관련 법령을 위반하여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종료되지 아니하였거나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자는 의료인이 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고는 교도소에 가두는 걸 말합니다. 징역과 금고는 엄밀히 말하면 다르지만 일반인은 거의 같은 의미로 씁니다. 그러니까 의료인이 의료 관련 법령을 위반하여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의료인 면허가 취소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의료 관련 법을 위반하면 의사 면허를 취소한다. 이게 지금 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개정을 하려고 하는 부분은 이걸 좀 확대를 하자는 겁니다. 의료 관련 법령을 위반했을 때만 면허를 취소하지 말고 의료랑 상관없는 다른 법을 위반했을 때도 면허를 취소하자 이겁니다. 범위만 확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면허 취소 기간도 확대를 합니다. 기존에는 2년 3년 이 정도 취소를 했었는데 이제 초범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선고유예 기간 면허 취소고 집행의 종료 후 5년까지, 심지어 집행유예도 집행유예 종료 후 2년까지, 그리고 재범의 경우는 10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의료인들이 반대를 하겠죠. 여기까지는 팩트를 말씀드린 부분이고 지금부터는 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의료인뿐만이 아니고 변호사의 경우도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변호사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변호사는 아무 법이나 위반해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변호사 일을 할 수 없는데 의사는 의료 관련 법에 대해서만 해당 법이 적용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호사와 의사 사이에 형평성이 맞지 않다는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변호사와 의사가 형평성이 맞아야 합니까? 변호사와 의사는 하는 일이 완전히 다른데 둘을 놓고 비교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사기 전과가 있던 사람이 변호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 그럼 사기칠 때 변호사 자격증을 쓸 수 있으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이 법은 이런 경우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진 법입니다. 그런데 사기 전과가 있던 사람이 수술방에서 수술을 한다. 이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의사가 실수로 교통사고를 크게 내서 징역을 살았다. 이 사람이 환자 본다고 해서 문제가 됩니까? 전혀 상관없는 일이죠. 의사는 의료와 관련된 법을 위반했을 때 면허 취소가 되는 편이 더 합리적인 것이 맞습니다. 법조인은 법을 다루는 사람이기 때문에 법조인이 법을 어기게 된다면 문제가 될 수 있다. 개인적으로는 이 논리도 너무 이상적인 생각이라고 봅니다만 어쨌든 논리 전개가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법조인과 의료인은 완전히 다른 직군이고 하는 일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이 둘을 묶는 이유가 뭡니까? 실제로 해당 내용에 대해 변호사법의 경우는 과거에 헌법재판소에서 합헌이 났고 의료법의 경우는 과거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이 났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변호사와 의사는 완전히 다른 직업군입니다. 아, 물론 당연히 의료인에게 전과가 없으면 전과가 있는 경우보다 환자 입장에서 기분은 좋을 수 있겠죠. 그럼 그렇다고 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싶으면 왜 병원에서만 그렇게 합니까? 다른 직업들은 금고 이상의 형이 확정된 전과자가 해도 되는 직업입니까? 직업에 귀천이 없다면서요. 그런데 변호사나 의사는 고귀한 직업이라 전과자가 하면 안 되는 직업이고 다른 직업들은 미천해서 전과자가 해도 되는 직업이라는 겁니까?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그 편견을 베이스로 깔아야 나오는 말이지 않습니까? 학원 선생님이 알고 봤더니 전과자였다. 그럼 학생들이 다 범죄 배우겠죠. 마장동에서 고기 장사하시는 분이 알고 보니까 전과자였다. 그럼 그 사람이 칼로 사람 찌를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전과자인데 전과자가 될 정도의 인성으로 초밥집을 하면 화장실 갔다 와서 손도 안 씻고 초밥 잡겠죠. 전과자가 유튜버나 연예인을 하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뭐 전과자 보고 있어야 됩니까? 전과자가 운전하는 택시 타면 납치당하는 것 아닙니까? 전과자인데 전과자는 나쁜 놈인데 대통령은 해도 됩니까? 너무 심한 비약 아니냐고요. 당연히 비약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거죠. 제가 다른 직업에 적용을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을 단번에 아시는 분들이 왜 의료인에게 적용하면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의료인도 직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면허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꼭 의료법 위반이 아니더라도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보완을 하면 되겠죠. 예를 들어 아동 성범죄 경력이 있는 사람이 유치원 봉고차를 운전한다. 그런 건 안 되겠죠. 마찬가지로 성범죄 경력이 있는 의사가 전신마취를 해야 하는 환자를 본다면 그런 경우는 당연히 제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포인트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먼저 범위입니다. 이미 의료인들은 금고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면허 취소 사유가 됩니다. 단 의료와 관련된 부분에서죠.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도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만약 이게 부족하다, 그럼 해당되는 법을 조정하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의료법뿐만이 아니라 강력범죄를 저지른 사람이 의료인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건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걸 그냥 금고 이상의 형이라고 해버리면 교통사고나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버릴 수 있으니까 당연히 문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할 수 있다와 해야 한다의 차이입니다. 외국의 경우도 의료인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제한을 하는 경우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면허를 취소할 수 있다와 면허를 취소해야 한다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법이 더 엄해 보이죠. 우리나라는 금고 이상의 형이라야 면허가 취소되는데 일본의 경우는 벌금만 받아도 면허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의사가 범죄를 저질러서 벌금형을 받았다. 죄질이 너무 나빠서 이 사람은 의사생활을 하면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면허 취소를 때릴 수도 있을 겁니다. 반대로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이 벌금형을 받았지만 의사하는 거랑은 아무 상관없는 범죄다. 그러면 그 사람은 면허 취소가 안 됩니다. 이게 일본의 법입니다. 반면에 이번에 도입될 우리나라의 법에서는 금고 이상의 형을 받으면 잘못한 내용과 상관없이 면허 취소가 확정이죠. 이게 비합리적이라는 말입니다. 아니 그럼 범죄 안 저지르면 되는 것 아니냐 하는 분도 있으시던데 길에 쓰레기 버리면 사형 이런 법 만들어 놓고 법이 잘못됐다고 하면 네가 길에 쓰레기 안 버리면 되는 것 아니냐 하는 것과 똑같은 논리죠. 그런 논리라면 아예 그냥 범죄 저지른 사람을 다 사형시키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 법을 그렇게 만들지는 않고 새로 만들어질 법도 그렇게 만들면 안 되는 겁니다. 일반인들은 당연히 이 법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내가 만나는 의사가 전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 정도 생각은 있으시겠죠. 내가 타는 택시기사도 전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고, 내 집을 짓는 사람도 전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고, 내 음식을 만드는 사람도 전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고, 우리 아파트 경비 아저씨도 전과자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법으로 그렇게 제한하는 것이 타당하냐 하는 문제는 그런 관점에서 보기에 무리가 있다는 말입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의료인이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을 때 무조건 면허 취소를 하는 법은 잘못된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면허를 취소하는 것보다는 어떤 범죄를 저질렀을 때 면허를 제한할지 설정하거나 무조건 면허 취소가 아니라 죄의 종류나 상황에 맞게 판단할 수 있도록 법을 만들게 된다면 그쪽이 좀 더 합리적인 법이 될 것 같습니다.